자, 지금 퍼센트 아라비카 산리툰에서 어, 음, 정말 제가 좋아하는 굉장히 그, 그 두꺼운 그 body 맛, 예. 그리고 약간 그 다크 로스팅된 그 로스팅을 좀 진하게 한 그런 맛이고요. 그 예전에 제가 이제 그 적당한 그 규모의 슈가를 넣어서 먹었는데, 어, 건강을 생각해서 <laughs> 슈가를 거의 뭐 커피에는 잘 안, 안 먹는 그런 편입니다. 그런데 가끔 외국에 나오면 이 그 설탕의 성분들이 약간씩 달라요. 그래서 이제 그 저희 단 저희 나라는 이제 정백당이라 가지고 하얀 그, 어, 그 이 뭐랄까 이게 정백이 된 하얗게 만든 그 얇은 가루에 그 정백당을 쓰는데 제일제당에서 만든 이 각 나라마다 이 설탕의 굵기가 좀 틀립니다. 이 중국은 좀 약간 그 좀 더 굵은 그 설탕을 쓰는 그런 그 생활 관습을 가지고 있고, 그래서 어, 설탕 알갱이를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까서 한 번씩 먹어봅니다. 제가 여쭤봤어요. 그 아라비카가 퍼센트 아라비카가 북경에 몇 개 있냐 물어봤더니 직원분이 쓰리가 열한 개 있다고 얘기를 해주시네요. 열한 개 얘기를 해주셔서 밖에 지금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습니다. 이제 대륙의 날씨라고 하는 게 약간 걷잡을 수 없을 때가 있어요. 왜냐면 낮에 막 엄청 덥-, 덥다가 확 기온이 떨어지는 그런 지금 겨울 날씨가 지금 오고 있고, 해가 지니까 지금, 어, 몸에 약간 한기를 느낄 정도의 추위가 확 와서, 어, 저도, 어, 너무 반가워서 지금 들어와서 따뜻한 지금 카페 라떼를 지금 마시고 있습니다. 이 전 세계 어느 매장을 가더라도 이 프랜차이즈 매장을 경험하거나 보는 거는 좀 즐겁긴 해요. 왜냐면, 아, 이 그 프랜차이즈의 생명인 이 표준화, 그다음에 이제 서비스의 균질화, 그다음에 이런 그, 어, 퀄리티가 그대로 유지되는가, 어, 직원들이 그 서비스하는 그 프로세스는, 어, 글로벌하게 잘 지켜주고 있는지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생명이거든요. 그러면 그게 잘 지켜지면 뭐 기하급수적으로 글로벌하게 잘, 에, 성공리에 이제 확장이 가능하기도 하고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, 지역별로 이제 힘든 그 상황을 맞이하게 하죠. 그 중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어려운 나라입니다. 특히 우리나라의 뭐 이마트나 뭐 롯데마트나 하는 기업들도 전부 들어와서 철수를 할 정도로, 어, 실제로 현대자동차도 어려움을 겪고 있고, 어, 정말 그, 그 나라에 들어가 성공한다는 거는 어려운, 어려운 거기 때문에 글로벌로 성공하고 있는 프랜차이즈 매장들은 각기 그런 그 성공의 노하우가 있다고 어, 생각을 하고 또 인정을 해야 된다고, 어, 저는 보고 있고, 또 그런 점들을 저희가 배워야 된다고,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퍼센트 아라비카 산리툰점에서, 어, 이장호 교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베이징입니다.